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36회차가 2월이 되면서 이번 축구토토 승무패 37회차 2월 금액 4억 6천만 원이 더해져서 아마 1등 당첨 금액은 15억 이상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K리그와 J리그 경기들이기 때문에 정말 분석이 의미가 없는 경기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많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심판 판정으로 인해서 정말 희비가 엇갈리는 상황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제가 선택한 최종픽 쭉 들어보시고 자신만의 이변 경기 한두 경기 정도는 꼭 가져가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K리그 잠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김천상무에서 이번에 전역한 선수들의 경우는 말년휴가 중이기 때문에 소속팀에서 아직까지는 경기를 뛸 수가 없다라는 점 미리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드디어 중국에서 구금이 됐다가 10달 만에 풀려난 손준호 선수가 수원FC로 K리그 복귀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전 소속팀이었던 전북이 아니라 왜 수원FC인가 의문이 들기도 하는데, 협상 과정에서 전북이랑은 결렬이 됐다고 하네요. 아마 K리그 여름 이적 시장 오픈이 6월 20일이니까 손준호 선수의 K리그 복귀전은 빠르면 6월 22일 FC서울 대 수원FC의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축구토토 승무패 37회차 제가 선택한 최종픽 쭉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번 회차의 경우는 A매치 기간 동안 휴식기가 있었기 때문에 K리그는 제가 여러 가지 검색을 해서 잘 파악을 할 수가 있지만, J리그 경우는 일본말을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뒤져봐도 정보를 알 수가 없어서 기본적인 경기 기록만 비교를 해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 사실상 시청 시간만 질질 끄는 것 같아서 J리그는 최대한 간단하게 최종픽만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K리그 최종픽에 좀 더 무게를 둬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GOAL때리는TV 채널 한 달에 4,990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멤버십 가입하실 수가 있고, 멤버십 전용 영상은 중간에 광고 없이 쭉 시청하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최종픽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포항 대 대전 경기. 자, 우선 포항은 최근 흐름이 굉장히 좋지가 않았었습니다. 리그 5경기 동안 단 1승밖에 기록을 하지 못했고, 무엇보다도 공격 자원에서의 득점이 잘 터지지가 않는다라는 게 문제로 보이죠. 포항이 5경기를 치르는 동안 필드골은 단 2골에 불과한 경우가 그걸 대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에서의 마무리적인 문제를 해결해줘야 되는데 사실상 정재희 선수가 강원과의 경기에서 해트트릭 이후에 6경기 동안 득점이 없고 조르지 선수와 이호재 선수도 마찬가지죠. 확실히 중원의 김종우 선수의 부상 공백이 큰 것으로 느껴지는 포항입니다. 원정팀 대전의 경우는 최근 경기력이 개판이었고 성적 부진으로 이민성 감독님께서 물러나셨고 황선홍 감독님이 선임이 된 이후에 첫 경기가 바로 이 경기인데 일단 2020년도에 대전 감독직을 맡으셨었는데 그때 당시에 성적 부진으로 물러나신 적도 있고 최근 파리올림픽 진출 실패한 것도 있기 때문에 대전 팬들 입장에서는 실패한 감독을 왜 다시 받아주냐 하면서 반발이 심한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볼 때 현재 K리그 영입 시장이 시작되지도 않았고 기존에 있던 선수들로 아무리 황선홍 감독님께서 머리를 싸매고 전술을 짜봐도 이번 시즌 원정에서 단 1승도 없는 대전이 포항 원정을 가서 승리하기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황선홍 감독님께서 대전으로 부임을 하면서 강조했던 게 단단한 수비 조직력을 갖추는 게 우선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는 점과 주전 수비 자원인 안톤 선수도 징계에서 돌아왔다라는 점, 대전 이창근 골키퍼의 선방 실력은 K리그 탑급이기 때문에 저는 포항의 최근 공격진들의 마무리 능력 저하와 더불어 대전의 황선홍 감독 교체빨, 또한 수비 안정화에 중점을 맞춘 훈련을 했고 이창근 골키퍼의 세이브 능력이라면 포항 승리의 투표율이 현재 80% 가까이 몰려있는 건 몰려도 너무 몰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경기 과감하게 단통 무승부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고 여러분들께서는 포항 승무 투픽 정도로 가면 안전하게 선택하는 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2번 경기 산프이로 대 도쿄베르. 자, 우선 양팀 모두 선발 자원에서의 이탈은 없기 때문에 기본적인 경기력에서 비교를 해보자면 저는 홈팀 산프이로의 승리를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당 실점만 봐도 산프이로는 0.9점으로 도쿄베르의 1.5점보다 낮은 실점을 보여주고 있고 산프이로는 세트피스 득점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골이 안 터지는 답답한 상황이 나올지라도 세트피스 한 방에 도쿄베르가 무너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주중에 컵 경기를 치렀는데 로테이션 공격 외국인 용병 자원들이 모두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11대2 대승을 기록했었기 때문에 주전 선발 자원들이 득점이 안 터진다면 컵 경기에서 골맛을 제대로 본 외국인 용병 자원들을 투입시키면서 충분히 득점에 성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도쿄베르가 이번 시즌 최다 연승인 2연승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산프이로 원정에 가서 3연승을 기록할 거란 생각은 들지가 않아서 산프이로의 승무 투픽이면 패스할 수 있을 것 같은 경기지만 저는 1번 경기 포항의 단통 무승부로 선택을 하면서 애초에 이번 회차 빡세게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산프이로 이변 없이 단통 승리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3번 경기 교토상가 대 삿포로. 자, 이 경기는 뭐 사실 J리그 꼴찌 싸움, 도찐 개찐 경기이기 때문에 누가 이긴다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기죠. 승이 나오든 무가 나오든 패가 나오든 어떤 결과도 나올 수 있는 게 이런 경기인데, 저는 그래도 홈팀 교토상가의 승무 two pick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홈팀 교토상가는 홈에서 1승도 없고 삿포로는 원정에서 1승도 없는 팀인데, 일단 삿포로의 경우가 주축 공격 자원인 아사노 유야 선수와 아오키 료타 선수가 둘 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정에서 1승도 없는 삿포로가 주전 공격 자원 없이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기본적으로 삿포로가 점유율을 교토상가보다 많이 가져가는 팀인데, 교토상가는 원래 낮은 점유율일 때 공격이 잘 되는 팀이기 때문에 교토상가가 홈에서 패배하지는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아직까지 교토상가가 홈에서 1승도 없다면 이번 시즌 최다 실점으로 꼴찌를 하고 있는 삿포로를 상대로는 한번 승리를 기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죠. 그리고 양팀 수준을 생각해보면 사실 무승부 선택이 맞겠지만 교토상가가 이번 시즌 최다 연속 무승부인 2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단독 무승부로 선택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보이고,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더라도 교토상가 홈에서는 삿포로에 패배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교토상가의 승무 two pick이면 패스할 수 있는 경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교토상가의 승무 two pick으로 선택을 했어요. 자, 4번 경기 세레소 오사카 대 우라와. 뭐 이 경기는 아무리 뭐 경기력을 가지고 비교를 해봐도 승무패 중에서 뭐 하나 선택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골대법으로 폴더수 줄이기에서 나온 결과를 바탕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양팀의 배당으로 골대법 계산 결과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가장 낮았다라는 점과 세레소 오사카는 이번 시즌 최다 연속 무승부인 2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라는 점, 원정팀 우라와는 이번 시즌 2연속 무승부가 없는데 지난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었다라는 점을 볼 때 무승부는 없다라는 패턴적인 측면이 있어서 저는 이 경기 세레소 오사카의 승패 two pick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경기 광주 대 김천상무. 자, 일단 이 경기는 뭐 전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기력적으로 어떻게 될지 뭐 판단을 못한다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김천상무의 경우가 이번 시즌 굉장히 좋은 활약으로 리그 2위까지 올라와 있는데 지금까지의 공격 포인트를 쌓아온 선수들이 모두 말년휴가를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신병들을 데리고 정정용 감독님께서 어떤 전술을 짜올지도 모르고 어떤 선수가 선발 출전을 할지, 소속팀에서 날아다녔던 이동경, 이동준 같은 선수들도 기초 군사훈련을 열심히 받고 왔기 때문에 뭐 화생방 훈련 받아서 컨디션이 쓰레기일지도 모르고 뭐 행군에서 지금 뭐 다리가 아플지도 모르고 전혀 뭐 판단이 안 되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천상무의 선발 라인업의 변화가 엄청 심할 텐데 이 경기를 뭐 분석을 해서 예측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광주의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 강원FC 대 수원FC. 자, 우선 강원FC의 경우 윤정환 감독님 체제에서 굉장히 탄탄한 빌드업 축구를 보여주면서 4-4-2 전형을 쓰고 공격 시에는 황문기 선수가 높게 올라가주면서 변칙적인 3백 3-2-5 전형을 만들어서 공격을 하죠. 다만 이번 시즌 포지션 변경으로 센터백 주전 자원으로 안정감 있는 빌드업과 공격적으로 날카로운 패스를 보여주고 있는 이기혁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한다라는 점, 그리고 중원에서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고 있는 김희석 선수 또한 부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득점도 많지만 실점은 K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강원으로서는 수비 안정감 측면에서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원정팀 수원FC의 경우는 이번 시즌 이승우 선수의 존재감이 확실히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김은중 감독 체제에서 지난 시즌에 비해 실점적인 부분에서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보여지죠. 실제로 최소 실점 리그 4위를 기록 중이니까 수비가 안정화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 주전 수비 자원인 권경원 선수가 빠졌음에도 지난 경기 인천을 상대로 페널티킥 1실점만 내줬었기 때문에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강원보다 수원FC가 조금 더 낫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이 경기가 강원의 이번 시즌 돌풍의 주역들인 양민혁, 이상헌, 야구호 선수의 공격이냐, 이번 시즌 안정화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수원FC냐 경기라고 보고 있고, 물론 수원FC의 공격도 안데르손, 이승우 같은 자원들이 너무나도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지만 강원의 홈 경기라는 점에서 수원FC의 창은 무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상대팀보다 점유율이 낮을 때 공격적으로 찬스가 많이 나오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 지난 맞대결에서 강원이 점유율을 38%만 가져가면서 수원FC 원정에서 승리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강원의 홈이라는 점에서 지난 원정 경기보다는 조금은 강원이 더 점유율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된다면 무승부도 함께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강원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경기 전북현대 대 인천유나이티드. 저는 이 경기가 이번 시즌 11호 하위권인 전북이 왠지 패배할 것 같지는 않은 경기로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전북현대가 김두현 감독을 선임한 이후에 이번 시즌 4연승을 달리고 있는 강원 원정 경기, 리그 1위인 울산 원정 경기를 가서 1점 차로 2연패를 기록을 했는데, 저는 그 경기들에서 현재 전북의 그지 같은 경기력을 반전시킬 수 있는 경기력을 봤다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 주장인 김진수 선수가 리그에서 성적이 안 나오면서 맨날 멍 때리는 장면이 카메라에 많이 잡혔었고, 강원의 양민혁 같은 고등학생 신성한테 개털리면서 멘탈에 충격도 있었을 텐데 A매치에서 싱가폴과 중국을 상대로 자신감을 많이 회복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난 울산과의 경기에서 송민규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확실히 공격에서의 강한 압박과 몸싸움으로 버텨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지를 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천이 계속 보여주고 있는 축구는 너무나도 보이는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5월에 인천에 3대0으로 개털렸을 때와 현재 전북은 감독도 바뀌었고 선수들의 역시 발맞춘 시간도 늘어났기 때문에 최소한 패배는 하지 않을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북의 승무로 가기에는 구매 금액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전북현대의 오랜만에 전주성에서의 승리, 김두현 감독의 홈 데뷔전 승리를 예상하고 전북현대의 단통 승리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14번 경기 대구FC 대 제주유나이티드. 자, 홈팀 대구는 지난 대전과의 경기에서 1대0으로 패배를 했었고 사실상 찬스는 많이 만들었다라고 보였지만 에드가 선수가 골문 앞에서 날려먹는 슈팅이 너무나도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K리그 득점력 최하위를 기록 중인 대구이고 세징야 선수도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들쭉날쭉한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예전만큼의 폼이 나오지가 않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벌써 대구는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3연패를 기록 중인 상황인데 원정팀 제주의 경우는 지난 강원과의 경기에서 주전 수비자원인 송주훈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출전이 불투명하다라는 점과 공격 자원인 유리 조나탄 선수와 진성욱 선수가 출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비와 공격에 손실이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더군다나 제주의 이번 시즌 득점력 또한 대구의 뒤를 이어 리그 꼴찌에서 2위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득점 고자들의 대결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또한 대구가 홈에서는 실점이 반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주는 원정에서 득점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 아니면 한 골차 꾸역승으로 승부가 갈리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결과도 나올 수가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양팀의 쓰레기 같은 득점력과 대구가 홈에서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3연패는 끊을 것이다라는 패턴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저는 이 경기 단통 무승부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37회차 제가 선택한 최종픽 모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참고하셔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